안녕 형들, 이십 대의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은 두신이야. 오늘은 구독자 천 명 달성 기념 이벤트랑 간단한 자기소개할게. 나는 원래 이천십팔 년부터 코인만 하다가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내 생일 기념으로 미술품 하나 사주자에서 NFT에 입문하게 되었는데 내가 NFT 유튜브를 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. 방구석에서 코인만 하던 나에게 NFT 커뮤니티들은 정말 따뜻하고 좋았고 다양한 직군, 다양한 연령층의 형들이 편견 없이 만나서 소통하는 게 너무 좋았어. 그래서 NFT에 올인했다가 마이너스 구십오 퍼센트가 됐지만 이 경험과 짧은 지식으로 나처럼 손해보는 사람들이 없었으면 좋겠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거야. 비록 유튜브로 수익 내려면 삼천오백 시간 남았지만 구독자 형들의 열렬한 애정과 홍보, 관심 덕분에 구독자 천 명을 달성하게 되었으니 소소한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해. 디센트 지문인증형 지갑 두 개, 치킨 열 마리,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서른 잔. 부족하지만 나중에 불장 와서 돈 많이 벌게 되면 더 베풀 수 있도록 노력할게. 그리고 나 도와준 형들 정말 고마워. 은혜는 잊지 않고 반드시 갚을게. 다 같이 메타버스 부자 말고 진짜 부자 되자. 형들 투자는 본인 선택. 영상에 없는 내용은 do your own research 알지? 구독도 본인 선택이야.